네, 안녕하세요. 곤충 소식 쉽고 재밌게 설명해 드리는 지니벅스입니다. 예전에 저희가 식용곤충 특허 정리해 드리다가 아, 동충하초 특허는 뭐 따로 정리해 드리기로 했었는데, 아, 이번 주 소식 중에서 동충하초 소식이 있었으니까 뭐 겸사겸사 오늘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동충하초 특허는 이천삼백일 건입니다. 식용곤충 특허를 정리한 지 한 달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특허가 일곱 건이나 더 등록이 되어 있네요. 정말 관심이 엄청납니다. 동충하초에 관련된 연구는 꽤 진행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효과보다는 아, 효과를 내는 코디세펜의 함량을 늘리는 재배 방법이나 동충하초의 대량 재배 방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특허가 많았어요. 아, 특히 동충하초를 아, 재배하는 배지 종류가 아주 다양해졌는데 뭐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들지만 뭐 간단히 살펴보시면 서리태, 아, 콩, 콩 섬유박, 비지죠. 귀리, 소루쟁이, 아, 쌍별귀뚜라미, 대마씨, 골담초, 관루근, 해마, 심지어 착즙하고 남은 과일 찌꺼기나 약초 찌꺼기로도 동충하초를 재배하는 기술이 특허로 등록이 됐습니다. 음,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런 배지로 재배할 때 코디세펜 함량에 대해서는 아직 뭐 자료가 없지만 특허 출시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어, 코디세펜 함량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아, 특히 동충하초 재배 시 빛의 파장에 따른 코디세펜 함량의 변화에 대한 특허는 굉장히 많이 흥미로웠어요. 재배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시 후 내용 간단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뭐 동충하초의 효능이 코디세펜 함량에 많이 좌우되는 것은 뭐 사실이지만 이외의 성분도 동충하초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코디세핀 함량에만 목을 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들 하네요. 뭐 코디세핀 이외에 알려지지 않은 이런 성분들이 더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동충하초 특허 어떤 것들이 있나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혹시 동충하초 뭐 특허 관련해 가지고 뭐 또는 다른 특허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 이런 거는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 싶다 생각되는 부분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필요에 따라서 어, 괜찮다 싶으면 한번 깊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실까요?
자, 눈에 띄는 열 개 정도만 특허를 추려봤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아, 쌍별 귀뚜라미를 이용한 동충하초 제조 방법인데, 뭐 곡물을 이용한 동충하초보다 쌍별 귀뚜라미 같은 곤충을 이용한 동충하초의 코디세핀 함량이 높다는 것은 저번 영상에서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 중에 쌍별 귀뚜라미의 코디세핀 함량이 꽤나 높은 것으로 좀 알려져 있어요. 아, 빨리 뭐 좋은 제품으로 개발되어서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고농도 코디세핀을 함유하는 동충하초 배양 방법도 재미가 있어요. 아, 여기는 배지 중요성보다는 빛의 파장에 따른 사육 방법으로 코디세핀의 함량을 늘린다는 내용인데요. 빛의 파동으로, 음, 요즘 빛의 파장으로 피부 관리하는 기계들이 많이 생각이 났어요. 어, 빛의 파장으로 탈모 치료하는 기계도 나와 있고요. 음, 아주 새로운 것은 아니고요. 빛의 파장에 따른 피부 개선 효과, 뭐 이건 벌써 십오 년 전에 어, 나온 특허들이죠. 그때는 이제 빛을 쏘인다고 해서 피부나 모발 관리가 가능해? 설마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이게 당연시 되고 있습니다. 이 원리가 버섯 재배에도 이용되는 것 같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특허 한번 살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허는 공개되어 있습니다. 아, 다음에 기능성 화장품 조성물로 특허를 획득한 내용도 있고요. 눈에 보이고요. 또 다음은 급성 폐손상의 예방 및 개선에 매미동충하초를 가지고 특허를 냈어요. 요거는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특허 내용을 보시면 아주 훌륭한 연구 결과가 포함되어 있어요. 동물 실험이긴 하지만 폐염증의 병리학적 증상을 경감하거나 손상을 회복하는 것을 포함하는 특허입니다. 어, 내용 중 백혈구 및 식세포, 호중구의 증가도 두드러지고 어, 면역작용에도 깊이 관여를 한다고 하는데요. 연가, 연구 결과를 보면 현재 코로나 예방과 치료제로 아주 훌륭한 대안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뭐 여러분은 어, 어떠신가요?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특허는 귀리동충하초 내용입니다. 어, 그 다음 특허는 항피로용 조성물로 특허를 받았고요. 또 여성 갱년기 증상 예방 및 치료용 조성물로도 특허를 받았네요. 자, 동충하초 균사체로 발효된 홍삼 추출물의 유효성분으로 지방간 질환 및 어, 치료용 조성물로도 특허를 받았는데, 이 부분이 좀 재미있습니다. 이 특허뿐만 아니라 뭐 유사 특허에서도 홍삼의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동충하초에 의해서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분해되면서 장내 진세노사이드를 분해하지 못하는 한 사십 퍼센트의 사람들도 누구나 진세노사이드를 섭취하게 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아주 재밌습니다.
기존의 진세노사이드를 섭취하지 못하는 사십 퍼센트의 사람들을 위해서, 어, 발효 홍삼을 만드는 수고가 덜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혈전 용해 활성의 특허가 있었어요. 여기 상세창을 잠깐 보시면, 어, 공개 부분이 있는데 이 특허들은 공개된 특허이기 때문에 필요시 사용하셔도 무방해요. 영상 보시고 아, 불현듯 아이디어가 떠오르시, 떠오르시는 분들은 이 특허들을 활용하셔서 제품 개발 한번 해보시길, 어, 바랍니다. 자, 오늘 동충하초에 관련된 내용을 다뤘는데 제가 동충하초에 관심이 많은 이유는 곤충산업의 최종 단계로 동충하초를 뽑기 때문입니다. 곤충 자체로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단백질원이기도 하고 또 천연 항생제의 보고라고 얘기를 하지만 추가적으로 동충하초를 같이 섭취한다 하면, 어, 또 다른 추가 효과를 기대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곤충은 곤충 단백질로서, 동충하초는 또 다른 천연 항생물질로 같이 이용한다면, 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곤충 소식 재밌고 쉽게 알려드리는 지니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